여러분 태양 아시죠? 저 하늘 위에서 열기를 전달해주는 태양이요. 이 태양의 가치에 대해 아시나요? 태양이 갑자기 사라지면 우주의 평균 온도는 영하 270도라고 하니까 지구가 깡깡 얼어버릴 겁니다. 또한 태양의 인력이 사라지면 지구는 지구의 공전 속도인 초속 30km로 튕겨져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른 행성들과 충돌하게 되고 결국 불바다가 되어 멸망하겠죠. 이 태양이 정말 소중하지 않나요? 그런데요, 사실 당신은 이 태양보다 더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제가 억지 부리는 것 같죠? 하지만 정말 아닙니다. 당신은 과학적으로 태양보다 더 소중하니까요. 최소한 저는 제가 태양보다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발생하는 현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고생하시는 부모님, 날 배신했던 사람들, 여러분께 상시로 붙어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애잔했던 기억들과 스쳐 지나간 현상들이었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의 뇌세포 중에 부모님의 기억에 대한 세포만 전부 사라졌다고 생각해봐요. 고생하셨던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과연 진정으로 슬퍼할 수 있겠습니까? 언젠가 부모님이라는 존재조차 하나의 현상으로서 사라지게 될 겁니다. 당신의 엄청난 분노와 배신감조차 하나의 현상으로 사라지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저도 하나의 현상으로 사라질 거고요. 그런데요, 우린 지금 발생하는 현상들을 관찰하고 마주쳐야 하도록 살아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관찰할 수 있고 마주칠 수 있는 거죠. 당신이 생각해주고 기억해주기 때문에 이 우주가 있습니다. 우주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주라는 현상이 당신의 생각 속에 존재한다는 거죠. 제 영상을 생각해줄, 나의 성공을 바라봐줄, 항상 떠오르는 해와 달을 인정하고 이해해줄 당신이 없어진다면 이 우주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당신이 우주를 생각해주기에 우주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당신이 우주 속에서 사라졌는데 저 태양과 안드로메다 행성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더 이상 더워할, 추워할, 무서워할 당신이 사라진 건데 말이죠. 당신은 창조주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당신이 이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단, 살아있는 동안만이요. 하루살이에게 짧은 며칠은 인간의 기준으로 80년가량의 세월일 겁니다. 우리의 약 80년의 세월은 우주에게 1초도 안 되는 찰나의 순간이겠죠.
그러니 잠깐 반짝이고 사라질 여러분의 삶은 정말 귀중한 거고 이 우주가 다 무슨 소용이냐 할 정도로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저는요, 정말 짧게 살다가 곧 사라지기 전에 말이죠. 부족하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에게 최대한 친절하게 대할 거예요. 저에게 따뜻하게 대해주는 가족들에게 최대한의 사랑을 전할 겁니다. 돈이 없다면 말이라도요. 실의에 빠진 사람에게는 진심 어린 응원으로 그 사람이 다시 용기 낼 수 있게 도울 거예요. 또한 더더욱 겸손할 겁니다. 불우한 사람에게는 존경심을 표할 거고 자비를 베풀고 언젠가 빛을 볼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할 겁니다. 그들의 우주에 내가 조금 더 예쁠 수 있도록 말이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의 부족한 몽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과는 별개로 반드시 당신께서는 큰 성공을 거두시고 멋진 삶을 사시게 될 겁니다. 저는 정말 당신이 우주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한 평발 팟캐스트가 여러분의 우주를 사랑합니다.